안녕하세요. 실시간의 퀸 스텔라예요. 많이 많이 들어와주세요. 네? 민초 바이러스?
속보입니다. 요즘 민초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합니다. 걸리면 닉네임이 민초민초로 변하게 되고 민초를 먹고 싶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걸리는 방법은 민초를 먹으면 감염된다고 합니다.
에? 민초 바이러스? 뭐야, 벌써 민초 바이러스가 퍼진 거야? 차단해야겠다. 휴, 다행이다. 야, 민초 먹지 말라고! 난 어차피 민초 싫어해서 걱정할 필요 없겠네. 네? 감염자가 들어왔다고요? 헐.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제발 그만!
스텔라 일어나.
뭐야, 꿈이네? 와, 살았다!
그 뒤로 스텔라는 민초를 극혐하게 됐다고 한다.
스바.